오늘 새벽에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가 뒤로 밀릴 것이다 관련 전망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가 한바탕 급격하게 흔들렸죠. 새벽 브리핑 통해서 영상 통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이 비트코인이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오천억 원 규모의 선물 포지션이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큰 충격이 왔는데도 리플 XRP 어떻습니까? 고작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수준의 조정만 보이고 있죠. 이게 단순하게 덜 빠짐 정도가 아니라 지금 XRP 흐름 자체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비트코인은 더 빠지고 있는데 오히려 엑스알피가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시장이 다시 반등 흐름으로 돌아서는 순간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은 자산이 바로 리플 엑스알피라는 거고, 위기는 곧 기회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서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갑작스럽게 리플 엑스알피의 초대형 사건이 터졌어요. 미국에서 첫 번째 XRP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를 시작하자마자 단 삼십 분 만에 거래액 이천육백만 달러를 넘긴 겁니다. 오전 시장 열리자마자 폭발적으로 돈이 몰려든 이 장면, 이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수치였죠. 솔라나 이티에프가 첫날 출시 시간에 이십사 시간 만에 오천칠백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XRP 이티에프는 불과 삼십 분 만에 이천육백만 달러. 단순 수치로 비교해봤을 때 솔라나 이티에프가 열두 시간 동안 채울 거를 엑스알피는 불과 삼십 분 만에 채웠다는 거예요. 이 보통 사람들 눈에는 엑스알피가 이제 돈이 몰리나 보다, 역시 대단하다, 이 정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이런 흥분 뒤에 뭔가 숨은 흐름이 있다라는 거, 이 단순한 호재 뉴스 이상의 수상한 조짐들, 실제로 오늘 같은 암호화폐, 비트코인, 미국 증시 전부 다 폭락하는 이런 시장에서도 엑스알피만큼은 가격 방어가 이루어지는 이유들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자체가 결코 하루아침에 뚝 떨어진 단발 호재가 아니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길고도 복잡한 여정 속의 한 장면일 뿐이죠. 잠깐 과거를 돌아볼까요? 이 몇 년 전만 해도 엑스알피는 미국 규제 벽에 막혀가지고 앞길이 캄캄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중요한 법적 분기점 이후에 엑스알피가 다시 길을 찾기 시작을 했다는 거고, 그 뒤로 기관 투자자들의 눈길이 슬슬 엑스알피로 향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차례로 나오는 걸 보면서 엑스알피도 언젠가는 하는 기대감이 싹 텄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가을 미국 월가의 자금줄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시월 말에 나오더니 첫날 거래액 오천만 달러를 넘겼고, 이 정도면 알트코인도 통한다라는 신호탄을 쐈었죠. 바로 뒤이어서 여러가지 운용사가 XRP 이티에프를 준비를 했는데 오늘 카나리가 제일 먼저 스타트를 끄는 겁니다. 이 만약에 몇 년 전에 누군가가 미국 증시에서 XRP 이티에프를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면은 믿기 어려웠겠죠. 근데 그게 이제 현실이 됐다라는 거예요. crypto 업계의 오랜 숙원이 풀린 순간이죠. 지금 벌어진 엄청난 거래량은 단순 숫자가 아니라 엑스알피가 드디어 제도권 금융의 무대에 올라섰다라는 선언처럼 보입니다. 이제 숨어있는 본질을 살펴볼게요. 이렇게 ETF 거래가 폭발하면은 XRP 시장에는 과연 어떤 기류가 흐를까요? 이 겉으로는 돈이 몰린 것 같지만 구조적으로 따져봐야 될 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먼저 현물 이티에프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티에프를 만들려면 운용사가 실제 XRP 코인을 실물로 사서 보유해야 되는데, 오늘 엑스알피씨 이티에프에 돈을 넣은 투자자들은 결국에 펀드 지분을 얻고 펀드는 그만큼 시장에서 엑스알피를 매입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티에프로 유입된 자금이 XRP 코인을 사들이는 효과를 낸다라는 거죠. 이 삼십 분간 이천육백만 달러 거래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있었다라는 신호인 거고, 물론 여기서 거래대금은 전부 신규 매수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초반 거래에 미리 확보된 물량을 사고 판 이 유동성 공급도 섞여 있으니까요. 하지만 대량의 순매입 자금이 들어왔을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거. 이 실제로 솔라나 이티에프 사례를 보면은 첫날에만 약 이억 달러 넘는 자금이 순유입됐다라고 합니다. 엑스알피도 비슷하다면은 오늘 ETF 출시로 엄청난 매수 압력이 실제 시장에 가해졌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셔야 될 점은 ETF 거래량 급증이 곧장 가격 폭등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XRP 가격은 뉴스 직후에 한때 사 퍼센트가량 상승해서 이 점 오 달러 안팎까지 상승했지만요. 아직까지 폭발적인 급등은 없었습니다. 이게 이유가 뭘까요? 먼저 이미 어느 정도 선반영된 측면이 있다라는 거예요. ETF 승인 기대감으로 최근에 XRP 가격이 상당히 오른 상태였어요. 그리고 초기 거래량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도 섞입니다. 일찍부터 엑스알피를 들고 있던 투자자들 중에서는 ETF 나오면 오를 테니까 팔자 이러면서 기다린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들이 오늘 기회에 일부 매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열풍과 매도 물량이 맞붙이면서 가격은 일단 작은 상승에 그친 모습입니다. 이 거래량 급증은 무조건 급등은 아니라는 교훈이죠. 솔라나의 경우도 ETF 첫날 거래가 폭주했었지만 정작 가격은 당일 소폭 하락하기도 했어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뒤의 추세입니다. 솔라나 이티에프는 초기 이후로도 꾸준히 돈이 들어와서 몇 주 만에 운용자산 삼억 달러를 넘겼고요. 가격도 결국에 안정적인 상승 곡선을 그려나갔었죠. 엑스알피도 이번 주에 비슷한 패턴을 보일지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런 폭풍 뒤에는 거대한 판의 변화가 있다라는 거. 이번 XRP ETF 출시는 단순 투자 상품 하나 생긴 게 아니에요. XRP 시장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뀔 변수로 거론이 됩니다. 이유가 뭐냐? 이제 개인 투자자는 물론이고 기관들까지도 규제된 경로를 통해서 엑스알피에 접근할 수 있게 됐죠. 이전에는 리플을 사고 싶어도 거래소 지갑 만들어서 코인을 직접 사야 됐던 기관들이 이제는 주식 사듯이 브로커 계좌에서 XRP 이티에프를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문턱이 확 낮아졌다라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이티에프가 나오면 XRP 유동성이 크게 늘면서 전통 금융시장과의 연결성이 강화될 것이라는 분석까지도 나와주고 있어요. 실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출시 이후에 월가의 큰손 자금이 밀려 들어온 바가 있습니다. 그런 기관 자금의 파급력이 엑스알피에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고, 쉽게 말해서 스포츠 경기의 지역 리그에서 프로리그로 승격된 셈이죠. 투자 저변이 확 넓어지는 만큼 향후 XRP 수요랑 거래 관행도 이전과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제는 crypto 마니아들만 보는 코인이 아니라 연기금이나 자산운용사들도 편입을 고려할 수 있는 자산으로 격상이 되는 분위기죠. 이런 구조적인 변화 속에서 리플 관련 업계랑 기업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먼저 이번 이티에프를 성사시킨 카나리 캐피탈, 그 이름은 생소해도 그 전략은 분명합니다. 이 대형사들 눈치 보는 사이에 재빠르게 파고들어가지고 미국 첫 번째 XRP ETF 타미트를 거머쥐었다라는 거고, 만약에 이 펀드에 수억 달러가 몰리면 카나리는 상당히 짭짤한 수익을 얻게 되겠죠. 다만 경쟁도 곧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이미 프랭클린 템플턴, 트웬티원 셰어즈, 코인 셰어즈, 비트와이즈 같은 이 굴지의 자산 운용사들도 XRP ETF 대기 명단에 올라와 있어요.
실제로 미국 예탁결제 정산기관 디티씨씨 사이트에서는 이들 다섯 개사의 XRP ETF ticker가 한꺼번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즉 이번 달 안에 다섯 종 정도의 XRP 현물 이티에프가 한꺼번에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 이 카나리 측에서 선공을 날렸지만요, 머지않아서 big named들이 공습이 시작이 된다는 얘기겠죠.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아지다 보니까 좋겠지만 카나리 같은 후발주자는 더 낮은 보수, 더 나은 유동성으로 차별화에 성공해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 리플 랩스 측에서는 직접 이티에프를 내진 않아서도 미소 짓고 있을 겁니다. 이 리플 랩스가 XRP 토큰의 초기 발행사로서 아직까지 상당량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데 ETF 확산으로 XRP 수요랑 신뢰도가 높아지면요, 자기 자산 가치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최근에 리플사가 수억 달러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이런 자금들로 결제 네트워크 확장에 나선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분위기라는 거고, 이게 기업 입장에선 제도권 진입으로 사업 확대에 탄탄한 발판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유의해야 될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규제 측면에서 봤을 때 혹시 모를 돌발 변수, 그러니까 이티에프로 인한 가격 동조화 현상이겠죠. 주식시장 자금이 들어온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거시경제나 타 자산 동향에 엑스알피가 영향을 더 받을 수 있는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주식시장 급락 시에 기관들이 이티에프부터 매도하면요, 엑스알피도 덩달아서 흔들릴 수 있는 이런 연계성은 분명히 숙제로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열렸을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고민해야 될까요? 먼저 valuation 관점이 있겠습니다. 현재 XRP 시가총액은 이미 암호화폐 상위권에 자리 잡았고 가격도 지난 일 년 새에 크게 올랐습니다. ETF 출시는 분명히 호재겠지만 이미 얼마나 선반영된다 따져봐야겠죠. 제가 투자자라면 단기적인 과열 신호는 없는지 체크할 것 같습니다. 가령 on-chain 데이터를 볼 텐데요. 이 최근에 몇 주 동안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많이 모았는지, 거래소로 이동한 물량은 없는지 살펴볼 겁니다. 만약에 ETF 소식을 앞두고 대형 지갑들이 조용히 엑스알피를 축적했다면은 역시 눈치 빠른 돈이 선행 매집했구나 할 테고, 이제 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설 가능성도 염두에 두겠죠. 또 반대로 새로운 지갑 증가라거나 거래량 폭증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면은 이번에는 일회성이 아니라 추세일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상대 가치도 따져볼 텐데요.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에 비해서 엑스알피의 네트워크 펀더멘탈이 어떻게 다른지, 현재 가격 수준이 과도한지 아닌지 살펴볼 거예요. 엑스알피가 송금용 토큰으로 실제 사용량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최근에 국제송금이랑 씨비디씨 협력 같은 XRP 활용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지만요. 결국에 가격을 움직이는 건 투자 수급이 더 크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제 XRP 이티에프로서 투자 수급길은 열렸습니다만 이 그 돈의 방향이 꾸준히 들어오는지 아니면 초반에 반짝하고 마는지는 계속 지켜보셔야겠죠. 제 머릿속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이 지금 당장은 모두가 XRP 이티에프에 환호하고 있어요. 하지만 며칠 내에 오히려 숨고르기 조정이 올 수도 있다는 거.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진짜 기관 머니가 천천히 들어오게 된다면은 엑스알피는 한 단계 level up된 가격대에 안착할 수도 있겠다. 결국에 제 투자 인사이트는요. 너무 흥분해서 포모로 고점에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시면서 분할 대응하시는 겁니다. 이미 엑스알피를 보유한 분들은 이번에 새롭게 열린 기관 자금 통로가 가져올 중장기 변화를 즐기시면서 이 단기 과열때는 일부 수익 실현을 또 고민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반면에 엑스알피를 아직 안 가진 분이라면은 섣부르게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시장이 흥분을 소화하는 모습들을 보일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 나을 수도 있는 거고, 데이터랑 시장 심리 이 두 가지 신호를 모두 다 살펴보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전망을 차분히 그려보겠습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가 눈앞에 현실이 된 지금 시점, 앞으로 몇 주 안에 여러 종의 XRP 이티에프들이 우후죽순 상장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런 변화들이 지속된다면은 엑스알피를 둘러싼 투자 생태계 자체가 질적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예전에 crypto 토큰 하나였다면은 이제는 ETF, 파생상품, 기관 리포트까지도 나오는 자산 클래스로 성장하는 거죠. 이에 따른 가격 변동 양상도 다소 안정화될 수가 있다는 거고, 유동성이 커지면 급격한 pump and dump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거든요. 물론 또 반대로 전통 금융시장과 동조화돼서 예상치 못한 외부 변수에도 흔들릴 수 있는 이런 양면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느 쪽이 됐든지 간에 XRP 투자자들은 이제 crypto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월가의 움직임에도 눈을 기울여야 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지속됐을 때 무엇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아마도 머지않아서 우리는 암호화폐와 주식시장의 경계가 희미해진 세상을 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기존 금융자본의 거대한 물줄기가 알트코인 세계로 스며들면서 둘이 한데 얽혀가지고 돌아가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변화를 경이로움과 경계심 이 두 가지 감정으로 지켜보고 있는데요. 엑스알피에게 이번 ETF 출시는 분명히 역사적인 터닝포인트예요. 하지만 영광의 순간 뒤에는 언제나 시장의 냉정한 시험이 따른다라는 거. 결국의 게임은 이제 시작입니다. 월가랑 crypto가 만나는 새로운 무대, 과연 누가 그 흐름을 주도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전개를 함께 지켜보시죠. 리플 엑스알피랑 관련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속보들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시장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떠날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견디고 적응할 줄도 아셔야 됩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 이런 말이 있죠. 이 말은 어쩌면 투자 시장에서도 정확히 들어맞는 문장이겠습니다. 이 투자 시장은 늘 상승과 하락이 공존해요. 오늘은 오르고 내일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반등합니다. 이 단순하고 반복적인 사이클을 이해하지 못한 채로 상승은 좋은데 하락은 싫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이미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는 쪽으로 자신을 밀어넣게 되는 거예요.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투자 시장에서는 오르는 날보다 떨어지는 날이 훨씬 많습니다. 이런 하락 구간에서 멘탈이 흔들리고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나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그건 시장이 이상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락을 싫어하는 투자자의 마인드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리플을 예로 들어보면 누군가 오백 원, 육백 원대에서 매수해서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보고 계시고 또 누군가는 사천 원 부근에 매수해서 매일매일 등락폭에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단순 평단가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시장을 바라보는 태도의 차이라는 거. 리플이 삼천 원 초반으로 내려갔다라고 해서 이게 끝이다, 희망이 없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반대로 이런 구간들을 활용해서 비중 조절하고 다음 반등 구간 준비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결국에 이건 시장이 아니라 나의 대응의 문제라는 거. 누구도 내 평단을 마법처럼 바꿔줄 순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분석가, 아무리 유명한 투자자라도 내 계좌 속의 수치를 대신 바꿔줄 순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정답은 하나입니다. 스스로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 안에서 단기 고점과 저점을 활용할 줄 아는 거. 그게 진짜 투자자의 자세이자 멘탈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리플 전용 정보방에서도 리플에 대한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고 있지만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리는 이유, 시장의 재미를 느끼기 위한 뿐만 아니라 분할 익절의 습관화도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팔아야 내 돈이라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될 뿐만 아니라 팔고 싶은 가격이 아니라 팔아야 될 가격을 잘 활용할 줄 아셔야 합니다. 이 투자 시장이 절처럼 조용하지가 않습니다. 기도한다고 오르지도 않고요. 원망한다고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절이 싫다고 떠나는 게 아니라 그 절 안에서 명상을 배우고 흔들리는 마음을 다스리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겠죠. 이 결국에 하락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하락을 고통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은 결국에 떠나실 거고요. 기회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결국에 살아남으실 겁니다. 이 시장이 나를 흔들 때일수록 이 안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시장을 이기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 신사 채널에서 운영 중인 실시간 XRP 커뮤니티에서 삼천백오십 원 매수해서 단기간에 삼천육백오십 원 익절 전략을 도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한 감이 아니라 구조적인 판단의 결과였어요. 그리고 우리 신사 채널에서 삼천백오십 원 구간을 매수 타점으로 본 이유는 총 세 가지였습니다. 먼저 과거의 스윙 저점과 매물대가 겹친 수요가 완벽한 구간이었었고, 그리고 단기랑 중기 이동평균선이 평탄화되면서 추세 전환을 준비하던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랑 엠에이씨디 지표가 동시에 바닥 신호를 내면서 모멘텀 회복을 예고됐던 구간이었죠. 즉 하락의 끝이 아니라 리셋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천육백오십 원 익절 구간에서는 완전히 반대의 구조가 나타났습니다. 이 캔들은 윗꼬리가 길어졌고 거래량은 피크치 이후에 감소세를 보였고 알에스아이가 과열권 둔화되면서 엠에이씨디 지표는 고점을 낮추면서 모멘텀 약화를 선행했습니다. 이런 조합들이 언제나 이익 확정의 신호였던 거고, 그래서 우리 신사 채널은 그 자리에서 매도 신호 드리면서 실제로 시장은 그 이후에 조정 하락세를 맞았죠. 그리고 이런 과정이 보여주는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시장은 감정으로 움직이지만 대응은 구조로 해야 된다는 거. 우리는 매번 그 구조를 데이터로 검증하고요. 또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고 계신 이런 흐름들처럼 우리 신사 채널 리플 XRP 실시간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실전 타점과 매수 매도 전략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브리핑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시장을 절대로 혼자 보지 마세요. 이 전문가의 구조적인 분석과 실시간 대응 전략을 함께 보시려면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만 주시면 됩니다. 우리 신사 채널은 언제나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은 투자의 언어로서 데이터로서 증명하는 실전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코인신사 채널은요, 단순한 투자 채널이 아닙니다.
때로는 아들처럼, 때로는 형이나 오빠처럼, 또 때로는 냉정한 전문가로서 그렇게 곁에 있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요. 아직 기회 있어요. 또 누군가의 심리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을 하죠. 지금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타이밍엔 반드시 버티셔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악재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은 비중 조절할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의 전문가로서 이 구간은 분명히 좋은 타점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저는 매 순간마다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라는 건 늘 변화를 하고요. 감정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흔들릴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코인신사 채널은 밤새 차트 지켜보면서 누군가의 불안이 덜어지기를, 또 누군가의 손실이 멈추길 바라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한 줄 한 줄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이 투자라는 건 숫자 싸움이 아니라요. 마음 싸움이고 그 심리가 전부인 영역입니다. 이 시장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 그거는 정보보다 함께 가는 사람에게서 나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는 거를 이 목소리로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 곁에서 가족처럼 함께 걷는 동반자 코인신사 채널이었습니다.